안녕하세요. 쭌쭌이티비의 쭌쭌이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크리스마스 밖에 어떻게 변했는지 볼 겁니다.
오늘은 또 만났어요.
자, 지금 보시면 우리가 자, 어휴, 너무 많이 있네. 여기 보시면 케이크도 있고요. 엄청 많습니다. 공룡, 브라키오, 막 티라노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스톤도 있어요.
고양이, 토끼,
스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장미, 꽃, 꽃바구니 엄청 많습니다.
진짜로?
자, 밖에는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고, 자, 저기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고 있는데요. 엄청 반짝반짝거리네요. 잠깐만요. 우리 트리도 멀쩡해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티비, 아니 저기 트리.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빼빼.
와우, 굉장히 빛나고 있고요. 가까이서 볼까? 와우, 엄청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엄청 넓게 빛나고 있어요, 지금. 엄청 많이 보고 있습니다. 엄마스.
아, 예준아, 엄마 나오는데. 예준아.
알겠어. 자, 우리 화장실.
아니, 무슨 치- 깨끗하지도 않지.
음, 우리 화장실 안 꾸몄고요. 자, 밖에 우리 요건 안 봤거든요. 봐볼까? 밖에 무슨 편의점 같은 거 크리스마스 꾸몄는지 볼까? 뭐가 변했나요? 안 변한 것 같은데. 요즘에 변하질 않았네요. 맞다! 아까 저기서 봤는데 트리가 있었어요. 크리스마스 트리. 오늘에 봤는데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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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크리스마스. 방금 날아간 게 뭐냐고요? 파리예요. 나의 파리.
보여줘.
자, 어우, 원리도 있네. 네, 여기선 실제로는 진짜 잘 보입니다. 자, 어? 옷걸이?
오빠는 쿨쿨쿨. 자, 누르면. 자, 오늘 우리가 만들었는데, 짜잔.
따단 따단.
아쿠아 아티스트인가? 아니, 아쿠아 매직. 요거 제가 만들었습니다.
음.
개구리랑 문어. 이거 호에소를 만든, 아니, 호에소 솔솔이 만든 거고요. 자, 우리 집 닌텐도도 있습니다. 쭉. 가까이 가기 너무 귀찮네. 엄청 먼데 카메라에선 그럽니다. 실제로는 봐봐요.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다섯 걸음, 여섯 걸음, 일곱 걸음, 여섯 걸음, 아니 여덟 걸음, 아홉 걸음, 열 걸음, 열한 걸음, 열두 걸음, 열세 걸음, 열네 걸음. 열네 걸음밖에 안 돼요, 우리 방까지. 근데 카메라에선 이십 걸음은 가야지 좀 보일 것, 가야 할 것 같죠? 엄청 멉니다. 아니, 엄청 가깝습니다, 실제로는. 확대하니까 더 잘 보이네. 제가 여기 쓴 것도 보이나? 안 보이네. 암호를 맞춰야지 들어갈 수 있거든요. 마스크 끼고 있는데 엄청 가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끝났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아 맞다. 크리스마스 끝난 게 아니야. 저기 다른 집도 꾸몄는지 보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어? 쭈기. 여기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자, 오늘 한 시간이 없어서, 용량이 없어서 그만하겠습니다. 자, 안녕.